지금 보시는 모델은 그랜드체로키 숏바디 모델이고요. 숏바디 모델은 이렇게 좀 짧습니다. 휠베이스도 그렇고 전장도 그렇고 뒷좌석도 보시면은 훨씬 뭐 손 한, 한 뼘 정도 long body보다 좀 이 열 공간이 좀 좁습니다. 뭐 나는 너무 큰 차가 필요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뭐 이렇게 숏바디 모델 하셔도 괜찮고요. 숏바디 모델이 금액이 더 저렴하거든요. 그래서 팔천만 대라서, 그리고 게다가 할인이 또 들어가기 때문에 구매하시도 괜찮고, 요건 이제 블랙 시트랑 그레이 시트 두 가지로 나오는데 요거는 그레이 시트고 굉장히 또 만족도가 높습니다. 보시면 뭐 ambient light도 들어가 있고 뭐 맥킨토시 스피커도 들어가 있어서 되게 더 좋고요. 미국 차지만 되게 또 운전해보면은 또 독일 차처럼 되게 또 편하고 좋기 때문에 구매 또 많이 하시거든요. 방금 보신 거는 숏바디고 요거는 이제 long body고요. 한 뼘이 아니고 뭐 반뼘 정도 차이가 나는 것 같습니다. 그 정도로 이 열은 좀 많이 외롭죠, long body 모델이. 개인적으로는 요 숏바디가 더 나은 것 같습니다. 네, 숏바디도 괜찮고 뭐 long body도 괜찮고 부터 할인도 많이 되고 요거 바로 출고해드릴 수 있으니까요. 전화 주십시오. 그랜드체로키 숏바디.